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홉 시 강원 뉴스입니다. 강릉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적용된 어제에 이어 오늘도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. 이들 확진자 사이에 특별한 연관성이 없는 것으로 조사됐는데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다음 주에도 유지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강규엽 기자의 보도입니다.
코로나십구 강릉 사십 번 확진자는 인후통 등 증상이 나타난 지난 육 일 오전 강릉의 한 교회에서 예배를 본 육십 대입니다. 다행히 교회 관련 사백여 명 등 접촉자에 대한 코로나십구 진단검사에선 일단 집단 감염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사십 번 확진자와 연관이 없는 것으로 보이는 추가 확진자가 잇따라 발생했습니다. 외부 활동이 잦은 직업이거나 기침 등 증상이 나타났음에도 일주일 뒤 진단검사를 받은 경우 등 감염 확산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.
여기도 안전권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가족들의 모임이라든가 또 뭐 친구들 간의 만남도 많이 자제를 하고 있고요. 사실 이렇게 다니는 것도 많이 조심스러워요.
확진자 추가 발생으로 강릉 지역 사회적 거리두기는 다음 주에도 이 단계를 유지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강릉시는 확진자 수와 감염 확산 가능성 등 종합적인 상황을 고려한 뒤 거리두기 단계 조정 여부를 강원도와 협의한다는 방침입니다. 또 거리두기 격상으로 어려움을 겪는 지역 소상공인 등을 위한 재난지원금 지급 등 다양한 지원 대책도 강구됩니다.
지금 가장 타격을 많이 받고 있는 소상공인을 할지 아니면 어, 전 시민을 그런 것까지 다 고민을 해서 의회에서 논의를 해서 어, 조례를 우선 결정을 해주시면 그에 따라서 어, 시에서는.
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가 당분간 지속되면서 지역사회의 고통은 점차 늘어날 전망. 마스크를 착용하고 기침 등 코로나십구 의심 증상이 나타났을 때 즉시 진단검사를 받는 등 방역수칙을 준수하는 게 더욱 중요해졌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.